이천십육 년 최고의 화제였던 알파고와 인간의 대결. 인공지능과 인류 대표의 세계의 대결이라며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기계가 인간을 이기지 못할 거라며 많은 이들은 이세돌의 승리를 예상했는데요. 결과는 인공지능의 사 대 일 완승이었습니다. 언젠가 기계가 인간을 지배하는 시대가 올 거라 우려하는 이들이 있는 반면 기계는 인간을 뛰어넘지 못하며 앞으로도 힘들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사람들은 인공지능이 개발되면 인간의 삶이 더 나아질 거라 기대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가치 중립적이기 때문에 좋은 용도로 사용한다면 사회가 더 나아지고 윤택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정말 가치 중립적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인공지능이 어떻게 개발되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첨단 기술이 개발되면 각종 언론들은 앞다투어 발표합니다. 그 기술이 어떤 기능을 발휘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며 얼마나 많은 경제적 이익을 불러올지 세세하게 보도됩니다. 그러나 기술은 혼자서 저절로 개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듣는 모든 예상들은 해당 기술이 잘 만들어져서 합리적으로 잘 사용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기술 개발에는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습니다. 실험실, 개발하는 회사, 관련법을 만드는 국회 등 여러 가지가 개입하며 때로 그 안에는 이해다툼을 위한 정치가 개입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역시 이러한 문제를 염두에 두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인공지능이 개발되면 이라는 가정에 그치지 않고 인공지능이 어떤 세상에서 누구에 의해 개발되고 통제되며 소비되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어떻게 개발하고 사용해야 하는 걸까요? 인공지능이 우리 삶을 차지하는 영역은 점점 커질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는 인공지능의 증가로 대량 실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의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인공지능 관련 기술이나 서비스를 보유한 사람은 상대적으로 소수이기에 정치적, 경제적 불균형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에서 신입사원을 채용할 때 인공지능이 인사 업무를 담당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기존 데이터에 의존하여 일을 처리하는 인공지능의 경우 우리 사회의 인종차별이나 성차별에 대한 편견을 그대로 답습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의 개발, 사용에는 사회적 합의와 법적인 규제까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의 시대에 기독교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교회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은 이게 정말 그리스도의 평화와 정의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가? 우리가 늘 묻던 물음을 물어야 하는데 묻지 않았던 물음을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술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과연 이 기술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평화에 도움이 되는가?
사람들은 인공지능이 위험할지 이로울지 아직 알 수 없는데 왜 개발을 막느냐고 비판합니다. 인공지능의 개발을 막는 것은 국가의 이익이나 발전에 해가 된다는 주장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기독교는 인공지능을 왜 개발해야 하는지 혹은 왜 규제해야 하는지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특정 국가의 이익이나 경쟁에서 승리하겠다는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 라는 물음을 던지는 것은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합니다. 아직 인공지능이 어떻게 발전될지, 어떻게 사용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를 묻는 것만으로 이 시대가 교회에 요구하는 최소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들 너무 작고 연약해요. 둥지를 짓는 걸 도와줄 부엉이 한 마리가 있으면 얼마나 편해질까요? 맞아요. 그리고 어르신들과 새끼들을 돌보라고 맡길 수도 있고요. 부엉이는 우리에게 조언도 해주고 고양이가 나타나는지 감시도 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러자 나이가 지긋한 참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장 사방에 흩어져서 부엉이 새끼나 알을 찾아보세.
그런데 외눈박이 참새 한 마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부엉이를 데리고 오기 전에 부엉이를 길들이는 방법을 먼저 생각해봐야 하지 않겠어요?
부엉이를 길들인다는 건 참으로 어려운 문제인 것 같구나. 부엉이 알을 찾는 것도 이미 골치 아픈 일인데 말이지. 그렇지만 일단 알부터 찾고 부엉이를 키운 다음 길들인다는 문제를 해결해 보세.
잠깐만요. 그 계획은 순서가 틀렸어요. 그러나 이미 참새 무리는 부엉이 알을 찾으러 날아갔기 때문에 그의 목소리는 묻히고 말았습니다.
인공지능도 이 부엉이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하고 통제할지 논의도 시작하지 않은 채 우선 기술 개발에만 몰두하는 모습 말입니다. 인공지능이 단순히 좋은 기술이고 가치 중립적이라는 낙관적 전망에서 벗어나 정말 인간에게 필요한지, 이 사회에 인공지능이 미칠 영향은 무엇일지 함께 질문하고 고민해가면 어떨까요?